글쎄요, 우리는 구글이 몇 달 전에는 논의되지 않았던 규모의 변화를 제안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컴퓨팅을 지구 밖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이 제안은 상상 속 개념이 아닌 구체적인 인프라 설계로 나타납니다. 그들이 제시하는 아이디어는 대규모 기계학습과 추론 작업이 지속적인 태양광으로 작동하고 고대역폭 광학 링크로 연결된 위성군에 의해 궤도에서 실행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구글의 새 프로젝트인 프로젝트 선캐처가 등장합니다. 일출과 일몰에 가까운 태양 동기 궤도에서는 태양 전지판이 거의 일정한 태양 방사선을 받기 때문에 지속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구 표면과 달리 저 위에는 발전을 방해하는 구름, 습기나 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 시스템에서는 발사 비용이 비싼 무거운 배터리에 덜 의존하기 때문에 무게도 줄어듭니다. 그들이 제안하는 것은 거대한 위성이 아니라 매우 좁은 대형으로 비행하는 비교적 작은 위성들의 대규모 집합입니다. 참조 구성을 설명하는 모델에서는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팔십 개의 단위 장치를 사용합니다. 인접한 위성 사이의 거리는 수십 또는 수백 미터 내외입니다. 이 근접성은 장식이 아니라 레이저 링크가 분산 슈퍼컴퓨팅으로 구성된 클러스터에 필요한 대역폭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다른 핵심 요소는 실리콘입니다. 티피유, 즉 학습 모델 훈련용 프로세서에 사용되며 티피유 칠 세대는 이전보다 훨씬 높은 밀도와 메모리 대역폭을 제공합니다. 와트당 효율성 덕분에 이 수준의 컴퓨팅을 궤도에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장치들이 수년간의 임무에 해당하는 방사선에 노출됐을 때도 오류율은 기존 보정 메커니즘이 처리할 수 있는 임계값 이하로 유지됐습니다. 테스트에서는 일반 임무보다 더 높은 수준의 방사선에 노출시켰지만 영구적인 고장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사 비용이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저궤도에 물체를 올리는 비용이 킬로그램당 이백 달러 이하로 내려가면 태양광 패널 발사 비용이 지상시설 운영비와 비슷하거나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그들이 제시한 분석은 가격 인하의 역사적 추세를 바탕으로 현재 산업 학습률이 유지된다면 이천삼십 년대 중반쯤에 그 임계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심지어 킬로그램당 삼백 달러 정도의 다소 높은 가격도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중요한 점은 칩방사선 문제, 궤도 군집 내 노드 간 대역폭, 태양 동기 궤도에서의 에너지 가용성 같은 주요 장애물들이 이미 모델링되고 초기 테스트에서 긍정적 결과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남은 과제는 공학과 경제의 문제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 제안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기 없는 환경에서의 열 관리, 궤도 내 수리, 유용한 정보를 지상으로 전송하는 방법 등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의한 경로는 더 이상 고립된 이론적 실험이 아니라 실제 하드웨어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이정표가 있죠.
플래네트 랩스와 협력해 이천이십칠 년 초에 두 개의 테스트 위성을 발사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토타입들은 궤도에서 티피유의 실제 동작을 검증하고 분산 학습 작업을 위한 광학 링크를 비교하는 데 사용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 접근법은 인프라의 다음 도약이 칩 설계나 아키텍처뿐 아니라 컴퓨팅을 배치하는 물리적 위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발사 비용 감소 추세가 계속된다면 태양 에너지원 바로 옆에 슈퍼컴퓨터를 구축하는 것은 더 이상 부차적인 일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전기처럼 기본 인프라로 여겨지는 시대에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물론 이 프로젝트는 아직 먼 미래의 일처럼 보이지만 그렇다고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흥미롭게 들으셨기를 바랍니다.